안녕하세요. 영남알프스 오늘은 가지산을 떠나려고 합니다. 지금 현재 인행이 있는 곳으로 저는 걸어가고 있고요. 1차적으로 만나서 같이 목적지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오늘도 다양한 그림들, 다양한 경치들, 많은 것들 담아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감사드리고요. 좀 이따가 또 멋있는 장면들 보여드리겠습니다. 초반 진행로는 차량이 이동할 수 있는 거리로 구성되어 있고요. 도로, 비포장 도로처럼 된 길을 따라서 가지산 처음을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중간중간에 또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중간쯤 올라왔는데 안개 운무가 굉장히 자욱하게 펼쳐져 있습니다. 카메라 화면으로 다 담을 수 없는 게 많이 좀 아쉽네요. 정말 이쁘고 아름답습니다.
오늘 가지산 저건 좋겠다.
자욱한 안개라고 해야 되나요? 운무가 굉장히 이쁘고 아름답습니다. 가야산에 안개와 운무도 이쁘다고 하는데 여기 가지산 또한 운무 또한 굉장히 이쁘고 아름답습니다. 사진으로 다 담을 수 없는 게 많이 아쉽습니다. 다시 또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쌀바위고요. 1109m, 1109m고요. 이제 정상까지는 한 140m 정도 더 올라가면 가지산 정상이 곧 나올 것 같습니다. 경치가 안개 낀 모습이 너무나도 이쁘고 아름답습니다. 또 가지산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가 올라온 길이 약간 트레킹하는 코스로 올라와서 그런지 편하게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른 산들, 그 영남알프스 산들과 비교했을 때 편안하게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남녀노소 아무나 올라올 수 있는 편한 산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올라가겠습니다.
쌀바위를 지나자마자 이제 돌산 돌바위들이 계속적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좀 편하게 왔는데, 이제부터는 이제 정말 산을 오르는 느낌이 많이 나고 있습니다. 예, 돌바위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정상 올라가는 마지막 계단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초반 구간은 쉬웠는데 중상 마지막 한 1, 200 남기고는 좀 돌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가파르고요. 거의 이제 정상 입구 도착 지점입니다. 예, 앞에 어르신이 올라가시네요. 예, 태극기 보이십니까? 예, 가지산 정상입니다. 가지산. 예, 다시 또 찍을게요. 예, 가지산. 아, 예, 사진 찍으세요. 예, 가지산 정상입니다. 예, 드디어 도착했고요. 예, 사람들 한 수십 명이 인증샷을 찍는다고, 예, 계십니다. 예. 와, 드디어 가지산입니다, 여러분. 와, 1241m. 영남알프스 중에서 가장 높습니다. 야, 날씨 죽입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파리가 왜 이렇게 많나, 이거. 예, 보이시죠? 예, 경치가 여기 운무입니까? 이게 뭐라 하지? 운해. 아, 배운 사람이시네. 예, 운해가 엄청납니다. 아, 예, 예.
카메라맨들이 더 많다.
예, 여기는 가지산 정상입니다. 예, 가지산 정상에서 예, 내려다보는 경치가 예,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여기가 제일 높은 데 아니야?
지영아, 빨리 찍어. 블랙야크 찍는 거야? 빨리 찍어.
아니, 우리 다 찍었나?
어.
우리 다 찍었나?
뭐.
찍었어. 와, 누나 그건 뭐예요? 와, 누나 그건 뭔데요?
이거 다 내, 이거
와, 대박. 형님 이거 무슨 국수예요?
비빔국수.
예, 반응, 아, 예, 예. 엄청나네요. 와, 족발까지. 형님 족발 싸왔어? 와, 이 김밥은 누가 싸온 거예요? 오, 진이, 경진이. 와, 계란말이 누가 쌌어요?
계란말이 없는데 계란 후라이.
아, 계란. <laughs> 예, 지금은 하산 중에 있습니다. 하산 중. 어떤 길을, 예.
6.5 킬로미터 지점을 통과해.
이제 하산 중에 있고요. 저는 간월산하고 신불산, 이렇게 해서 두 개가, 영남알프스 인증하는데 총 9개 산 중에서 두 개가 남아 있습니다. 그 산도 나름 힘들고 빡시다고 하는데, 점나게 열심히 타서, 영상으로 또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가지산은 쌀바위 대피소까지 이동하는 데는 거의 뭐 트레킹 코스처럼 올라가는 데는 무리 없이 쉽게 올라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쌀바위 대피소부터 해서 조금 가파른 경사와 그리고 돌산 느낌이 좀 많이 나는 바위와 돌들이 좀 많은 편입니다. 그 부분만 지나면 거의 정상이니까 손쉽게 정상까지 올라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어려운 산도 아니고 그렇다 해서 뭐 그렇게 방심해야 될 또 쉬운 산도 아닌 적절하게 트레킹 코스와 예쁜 경치와 절경들이 있는 영남알프스 중에 가장 최고봉 산인 것 같습니다.